딱 좋다.
아담해.
오, 인형도 많고. 이름 뭐랬지?
모찌. 모찌, 안녕.
내가 또 너를 위해 준비한 게 있지.
뭐? 뭐야?
짠. 짠. 이거 뭔지 알아?
아, 인덕션?
이건데, 오!
잘 쓸게, 이쁘게. 아, 이런 거.
예쁘기보다 좀 네가 배부르게 썼으면 좋겠어. 어때?
응.
딱 좋아. 아, 야, 마침 여기 있던 것처럼 딱 있네.
왜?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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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돼. 오. 어머.
매출. <laughs> 안 돼, 그 막 떨어진 거 먹고 그러면. 아싸, 맛있겠다.
잘 먹을게.
나 잘 먹을게. 너가 만들었잖아.
자. 맛있는데?
생각보다 맛있네.
생각을 어떻게 했길래? <laughs>
나도 이런 날이 오겠지. 꽃길을 걷는 날.
내가 장담하는데 진짜 온다. 네가 목표만 확실히 갖고 마음 먹고 살잖아? 진짜 와. 가수가 된 다음에 계획 세웠어. 내가 30살쯤에는 뭘 하고 막 40살이면 뭘 한 다음에 이렇게 살아야지? 맨날 이렇게 인생을 세워놨단 말이야. 근데 그렇게 살아야 내가 지금 이 다음에 뭘 해야 될지를 알더라고. 지금 당장 그냥 사는데 급급하면 다음 일이 안 되더라고. 넌 잘 될 거야.
너 좋은 말 많이 해준다.
아, 친구지. 우리는 그냥 프렌드야.
응?
저녁 끝나고 들어와도 얘가 막 해! 반겨주겠네.
응. 그건 근데 말을 못 하잖아.
다행이네.
나 뭔가 그 하루의 일과를 누군가랑 막 얘기하고 싶은데 이런 점은 힘들었다.
야, 이메일 해, 임마. 아, 내가 진짜 주고 갈게.
알았어.
아. 옷집에서 일하고 이러면은 발 아프고 이러진 않아?
아킬레스건 다 붓고 그래서 막
그래서 그런데 내가 준비한 게 있어. <laughs> 너를 위한 신발.
뭔데? 뭐야?
짠.
아, 신발 완전 완전 귀여워.
<laughs> 이게 수분크림.
<gasps> 아, 수분크림 거 없는 거 어떻게 알았대?
그다음에 이게 화장품.
<gasps>
짜잔 짠.
아, 이렇게 크게까지는 안 해줘도 돼.
잘 쓰고. 야, 뭘 커. 야, 그래 기왕 오는데 손이 바리바리 싸고 이러면 좋잖아.
고마워.
아, 근데 진짜 갑자기 나타나는 너무 금방 <laughs> 친해져가지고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닌 것 같아.
너 그러니까 그냥 몇 년지기 친구야. 아, 근데 힘이 돼주는 말 많이 해줘서 고맙고, 그다음에 갑자기 나타나서 너무 고마워.
그러니까.
너무너무너무. 난 이렇게 근데 좀 갑자기 나타나는 거 좋아하거든.
아, 내가 뭐가 갈라니까 되게 아쉽다 또.
가지마.
이제 시작.
갈게.
제강 수고했다.
갈게.
제강.
바이.
수고했어 오늘도.
Dingo.